너 잡아먹고 있어. 왜 이렇게 반응이 없냐, 얘?
야, 우산 치워버려, 이제.
네?
응.
우산 치워버려.
아, 바람 세게 분다.
햇빛 안 보여. 아우, 안 보여.
이제 나무가 가려주네.
아, 그거, 그거 한 마리 잡았어야 되는데. 너무 놓치고 나니까. 나 앞으로 당겨, 앞으로.
야, 씨. <laughs> 야, 씨. 땡겨. 마이크요? 아, 이거 그 마이크 아니라서 괜찮아요. 바람 소리 많이 섞여요? 그거를 찾아서 껴야 되는데 그걸 못 꼈어, 아직. 죄송해요. 너무 많이 섞인다고요? 그럴까? 휴지라도 감싸드릴까요? 이거 던져, 아, 바람 세기가 좀 세구나. 그러면 바람이 세다. 세다고요? 이제 좀 괜찮나? 휴지로 감쌌는데. 아유, 이제 좀 괜찮아요? 아, 예.
너 밥이 너무 커.
크다고?
어, 절반만 해.
밥이 크답니다, 아버지가.
그게 필터를 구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샀을 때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왜? 뭐, 뭐 잘못됐어? 호나님 뭐, 뭐, 왜?
진짜 커본디.
담배 피워서
어. 아, 열받아. 담배도 다 데려불고, 뭘 갖고 살냐? 너한테는 좋지?
안 되는 담배 또
라이터를 안경에.
라이터가 부싯돌이 물에 젖어서 그럴걸? 저솔랑님 어서오시고요. 바지 먹었네. 앉아있으니까 그러지. 앉아있으니까. <laughs> 의자에 앉아있단 말이에요. <laughs> 죄송해요. 예. 보, 보기 민망했던, 아니, 보기 좀 흉했던 건 이해 부탁드립니다. 위쪽으로 할까? 몇 칸이에요, 아버지 이거?
너는 세 칸, 두 칸, 두 칸.
네, 그렇다네요. 제 건 두 칸이래요.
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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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세요.
아, 그래요? 전 낚시 안 좋아해요. 그냥 식구들하고 오니까. 오는 거지.
아버지 올라오세요.
큰 거 한 마리 놓치셔가지고, 제 아버지가 지금. 손맛이요?
오늘 나도 내 버티고,
오, 아빠 아빠 거 엄청 올라오면 내려.
나 그런 거 상관없어.
내 거는 왜 물고 마냐, 야. <laughs> 야. <laughs> 짜증나. 물고 마냐고. 아, 그래요? 크기에 비례해서? 음. 한 마리 아까 잡긴 했는데, 운이었나봐. <laughs>
그, 그, 큰 걸로 한번 해줄게.
아버지가 큰 걸로 바꿔주신대요.
아빠가 이미 먹고 지나갔어.
이걸로 해주신다 그러네. 아까 막 이, 이만한 게 잡혔, 이만한 게 있었나봐. 그래서 끌고 들어가가지고 막.
아, 이게 없다. 안 가져왔나 봐.
아, 안 가지고 왔었어요? 괜찮아요. 왜 점점 날씨가 흐려지지?
좋은 징조지.
아이, 소리.
아빠,
일로.
소스다.
끌고 나갔다고?
아니, 위로 올라왔다.
땡겨봤지? 나무밥을 왜 손대야? 나무밥을 손대니까 봐. 그런 것만, 왕거지만 건지지.
내가 이렇게 걷어주니까 아빠가 딱 낚시하기가 좋은 거야.
바람 소리 세죠? 음. 내 비옴? 어. 응? 사십 센티미터요? 잉어를? 헐.
아까 그 정도 됐을 거야.
아까 그게요?
어.
어.
끌고 갔어.
아, 진작 이렇게 할까? 편하니까.
야이씨. 야이씨.
마지막, 마지막, 진짜.
야. 야. 안 돼.
그냥 놔두고, 고기나 구워.
야, 나와라.
못 잡는 사람은 고기라도 구워.
그러, 그래야 되나.
놔도 그냥 거기다 놔둬버려.
고기랑 꾸랍니다. 예. 고기나 꿀까? <laughs> 고기나 꿀까? 어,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음.
바람이 너무 부으니까 저쪽이 바람이
네네네. 고기를 구워 볼까나.
한 마리 또 안 올라와.
그래요, 내 의자를 뺏었구라. 뺐구라. 앵글 네 쪽으로 잡아줄까? 아, 네 쪽으로 잡는 게 낫겠다. 응. 앵글 저쪽으로 잡아줘.
거기야,
아버지 담배 피시면 안 돼요. <laughs> 강제 흡연하셔야 돼요. <laughs>
아빠 감이 없어.
그러니까 이렇게 해놔야지. 음.
아, 아, 느낌 왔는데, 느낌 왔는데.
아니, 안
이건 먹을 테니까?
벌레 없나 여기? 아씨, 휴지밖에 없으니까. 벌레 없나? 그냥 걸레 같은 거 없냐?
원래 없는데?
어, 벌레고 보고 뭐 장난 아니다 이거.
원래 벌레.
어, 이거 씻어갖고 와야 되는데?
어?
이 씻어야 되는데 이거.
아, 물 있잖아, 여기. 물에다가 생기고
괜찮아. 한 번만 더.
음.
좋아, 좋아.
이게 빠질 뻔해서, 이렇게 뚫고 가버리네.
훨씬 더 그런 거야.
아니, 느낌이, 물고 가는 게 느낌이 왔거든.
힘써야 되는데, 아빠도 계속 끌려와.
어, 잡았다, 아빠. 잡았다.
잡았어?
아이, 개걸어 갖고. <laughs>
아빠 이것도 잡은 거야. 어?
아이고, 참.
위로 올라와서 있어.
이것도 실력이야?
그렇지, 아빠. 못 잡는 거야, 아빠. 이게 내가, 어?
야.
아빠, 아빠 잡았다. 아빠, 왜, 왜 이렇게 끌고 가, 나를. 잡았으니까 도와줄게요.
응.
아빠 육 대 사야. 기억해. 이렇게 있잖아.
응, 거기다 치워야겠다.
어.
이피?
바람이 진짜 일로 와. 어. 눈이 싫어. 엄마 이거 했네. 어머, 어떡해. 맛있겠다. 파리는 저리 가시고요. 엄마 이거 두릅한 거지, 아빠?
그,
안돼, 그 바람 불어, 형.
이렇게, 이렇게 할까?
응. 아니, 어차피 이거 내리면 되니까 잠깐만.
아니, 그 고기 구는 게 보여야지.
오, 아빠 뭐야? 큰 거야? 아.
이, 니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.
아빠 똑같았어. 지금 뭘 자꾸 그래.
아이, 와서 봐. 똑같은가?
똑같아.
똑같지.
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 안 돼. 그리고 아빠 나는 어? 두 개짜리가 아빠는 세 개짜리잖아.
이거 봐, 거기가 진짜.
아, 굉장히.
어?
야, 고기, 와, 이씨, 고기 엄청 많구만.
고기, 그 내가 이걸 보고 나서 어제 어, 안 오려고 하다가 어,
야, 고기가 <laughs> 이만큼이야.
내가 그래서 온 거잖아요. 괜히 아,
야, 이거는 안 올 수가 없겠는데?
내가 안 오려고 그러다가
어, 아버지, 밥이다.
고기를 봤어. 내가 그래가지고 엄마 고기를 보니까 보고 싶더라. 엄마가 이거 두릅을 해줬어. 먹으라고. 두릅. 이렇게 시작했고, 또 고기를 구워야지. 고기 어딨어?
고기가 거기 안에 있어.
봤어.
고기는, 그리고,
이걸 또 밑에 어, 바로 그럼 너무 세게 건가?
그런가? 뭔가 가려야 될 게 필요한데?
어, 어, 이렇게 하고, 오케이. 예, 어. 연기하고.
어, 구워져?
어, 아, 이거 더 휘, 휘겨.
구워져?
구워지지 않고.
전부 꺼버려. 뭐, 한 번에 이거.
응.
아, 고기도 좋은 거 같다.
어, 곰투리님 어서 오시고요. 네, 오늘은 동, 저기, 내 친동생하고 아버지하고 해갖고. 야! 죽이네.
소, 소리가 좋다.
뭐 야방의 달인이에요. <laughs> 있는 거 써먹어야지. 인사나 해라.
어? 안녕하세요.
<laughs> 뭐야?
어, 그렇네. 내가 생각 못하고 있어.
너 카메라 켜졌잖아. 여기 있잖아.
어. 너무 정면에 나오는데?
응.
아! 바람 너무 세다.
바람 너무 세다. 네.
그래도 더운 것보단 나아요.
아, 바람 <laughs> 엄청나, 여기 지금 날아갈 것 같아.
바람이 차라리 센 게 나아.
어, 아, 그런 거야? 생겨난 거야?
어, 아니, 낚시하는 거에는 안 좋긴 한데, 덥진 않잖아.
야, 내 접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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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시. 접시, 접시, 접시. 접시가, 접시가 있어야 한다고.
원래 낚시할 때는 맑은 게 제일 좋아.
아니야, 아니야. 가운데, 가운데 거 쓰는 게 좋아.
그 물결 때문에 응, 입고 있고요.
아, 잠시. 아, 근데 꼼투리님 요즘 왜 이렇게 비, 왜 이렇게 바빠요? 어? 왜 이렇게, 어? 왜 이렇게 안 들어와요? 어?
어, 나 이거 지금 너무
고기, 고기. <laughs> 그렇지! 여기 와서 삼겹살 주해! 그런 거지.
응, 응,
좋구먼.
어머, 어머, 어머.
야, 야.
여, 여기가 좀 약하네. 위로 좀 올려야겠다, 고기. 어, 좋네, 좋아. 어머, 고기를 엄마가 좋은 걸 샀어.
일이 많다고? 일이 많아도 켜야지. <laughs> 키고 일을 하면 되죠. 네, 친동생.
안녕하세요.
어, 친동생, 친동생. 친데레, 친데레, 왕친데레. <laughs> 겁나 친데레.
왜? 나 그런 거 없는데.
아, 맞아. 너 되게 친데레야. 야, 진짜 대박이다.
맛있겠죠?
어, 대박인데? 아, 밥이 땡긴다. <laughs>
그래도 좀 나가면 편의점 있긴 있어.
아, 됐어. 그냥 고기만 먹자.
햇반 사오면 되는데,
음, 고기 많은데 뭐.
밥 먹으면 살쪄. 고기만 먹어.
여러분, 고기만 드세요. 예, 이런 데 와서 고기만 먹는 거예요. 밥 먹는 거 아니에요.
아우, 다리가 좋아져.
야, 지리네. 지르는구만.
아, 여기 가운데가 다리네.
음. 바람 조금만 덜 불면 딱 좋을 텐데.
뭐? 원래 그게 있으면 되게 좋은데, 이렇게 하는 거 있는데.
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는 거?
음, 음.
음. 어, 나름 잘 되는데?
누구야? 왜?
아, 경운기. 음, 경운기인 거지. 야, 소리 봐라, 그냥. 소리 예술이다.
상추도 했어?
어?
예, 예, 꺼냈어요, 아버지.
상추 다 꺼냈어, 아빠.
어, 꺼냈어.
엄마가 고기 좋은 거 사왔네. 나도
뼈가 없다. 나 뼈 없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.
아, 일부러 아빠가 입찰소리.
어, 뼈 없는 거 같아.
몇 개는 있긴 있어. 없나?
초상, 뭔, 뭔 초상권? 괜찮아. <laughs>
뭐? 나?
어.
아, 근데 어제 블로그로 뭐 얼굴 다 공개된.
어. 아니, 그 친동생이지, 뭐. 괜찮아요. 동생이 방송 키라 그랬어. <laughs>
휴지, 휴지. 이게 여기 새 나갈 데가 없어서 기름을 다 닦았어.
유튜브 영상.